장례에 관련된 내용은 더 중요할 것 같아. 정말 깜깜해 앞이 안 보일 것 같아. 화장장 예약해주고 인터넷 들어가서 지금 내가 하는 대로 하면 뭐 간단하게 할 수 있지. 그거 할 경황이 어딨나 그때 되면. 어. 아, 아, 보건복지부 아무래도 좀 투명하고 뭔가 공개된 그런 정보들을 원하잖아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e하늘 정보, e하늘 장사정보시스템, e하늘 장사정보시스템을 검색해서 들어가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이 화면대로 이게 빨간 네모를 따라가요. 화장 예약 서비스 바로가기 들어가면 우측 상단에 화장 예약 신청, 아, 이 뭐야, 이거 눌러주고 가면 화장 예약 기능 정보가 현행화 됩니다. 뭐 이거 확인 눌러줘 그냥. 서울, 그냥 서울 사람은 서울 해봤어요. 눌러서 예약 가능한데 그냥 아무데나 눌러봤어요. 그냥 예약 가능 일자 새로 고침 됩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 누르고 뭐 언제가 예약 가능한지 쭉 나와 있어요. 나는 뭐 서울 추모공원 뭐 여기다 했네.
여기 뭐 주의사항이 써있네요. 화장 대상과 관내 외 구분을 정확하게 선택하였습니까? 선택한 일정을 다른 이용자가 먼저 예약 완료한 경우 마지막 단계에서 예약 가능한 일정을 선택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선착순이니까 빨리빨리 하라는 얘기죠. 넘어가면 예약 신청하려고 하면은 정보 제공 동의, 예약 신청. 하단에 동그라미 제가 빨갛게 해놨는데 전체 동의 누르고 동의하고 예약 신청하게 되면은 신청자 정보란 입력 쭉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가면 이제 예약 신청이 되는 거고, 됐다고 치고 화면 바뀌면 화장 예약 확인 상단 우측에 눌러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화장 예약 확인, 신청인 본인 인증 이거 해야 되니까 이거 쭉 하고, 이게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 사이트이기 때문에 믿어야 되지 않겠어요? 할 게 너무 많아요. 보니까 화장 예약 서비스 뭐 바로가기 우리가 방금 확인한 거고, 그 다음에 장사 정보 서비스 여기에 내용들을 쭉 보면은 할 게 너무 많더라고. 좀 알아둬야 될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상가가 생겼을 때 이제 지인이나 가족이 하늘나라 가셨을 때 근데 정말 정황이 없잖아요. 그럼 정황이 없으면 내가 알던 것도 까먹는다고. 언제 내가 이렇게 딱 준비하고 있다가 일이 급하게 생겼을 때 이렇게 처리하노? 만만치 않으니까, 만만치 않은 게 아니라 정말 정황이 없잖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돈 들여서 상조 서비스 이용하는 것 같아요. 돈 한 푼, 두 푼, 뭐 얼마 아끼니까 저렴하게 뭔가를 했다. 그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정말 급한 일 생기고 정말 당황스러운 이때, 응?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 좀 신경 써주는 것처럼, 왜 그거 있잖아요. 무슨 문제 생겼을 때 내가 보험 가입한 사람한테, 야 내가 이런 문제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문을 구하면 좀, 응? 손해사정을 연결해 준다든가, 여러 정보를 준다든가 이런 것처럼. 근데 이 장례에 관련된 내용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정말 깜깜해 앞이 안 보일 것 같아요. 화장장 예약해주고 인터넷 들어가서 지금 내가 하는 대로 하면 간단하게 할 수 있지. 그거 할 경황이 어딨나 그때 되면. 그러니까 상조 가입에 대해서 고려해 봐야 된다고.